이상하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이상하네요, 좀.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지금 방송 중입니까? 어, 지금 이상하네요. 아. 아, 아, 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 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지금 방송 중입니까? 어, 지금 이상하네요. 아.
아, 아, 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 야, 여러분들 삼월 마지막 밤 말꽃 노래 어떠신가요? 네, 마이크 테스트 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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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네.
지금 방송 중입니까?
안녕하세요.
어, 지금 이상하네요. 아,
아, 아, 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 야, 여러분들 삼월 마지막 밤 말꽃 노래 어떠신가요? 네, 마이크 테스트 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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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지금 방송 중입니까?
안녕하세요.
어, 지금 이상하네요. 아,
아, 아, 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 야, 여러분들 삼월 마지막 밤 말꽃 노래 어떠신가요? 네, 마이크 테스트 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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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지금 방송 중입니까?
안녕하세요.
어, 지금 이상하네요. 아,
아, 아, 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 야, 여러분들 삼월 마지막 밤 말꽃 노래 어떠신가요? 마이크 테스트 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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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지금 방송 중입니까?
안녕하세요.
어, 지금 이상하네요. 아,
아, 지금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 야, 여러분들 삼월 마지막 밤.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 수 지금 일곱 명 고맙습니다. 네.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말리꽃.
지금 마이크가 지금 완전 다르죠? 마이크가 완전 다르실 거예요. 마이크가 지금 완전하게 다르실 거예요. 그쵸? 마이크가 완전하게 다르실 거예요. 그쵸? 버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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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버전이 완벽, 완, 완전하게 이제 다르실 거예요. 네. 완전하게 다르시죠? 뭔가, 네. 뭔가 버전이 너무 다 다르시죠? 네. 마이크 더 좋, 좋으시죠? 네. 네. 말리꽃 한, 한 곡 부르고, 네, 방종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어, 고맙습니다. 마이크 소리 너무 좋죠? 네. 그래서, 어, 삼월 삼십일일 마지막이라 가지고, 예, 방종하려고 해요. 구독자 삼만 명 모임 오늘 엄청 잘 했습니다. 편집해서 바로 올리도록 할게요. 어, 요거 토마토 주스고 원래 좀 울려요. 네. 원래 좀 울려가지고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울리는 건데 저한테는 안 울립니다. 네, 저한테는 안 울려가지고, 네. 네, 저한테는 안 울려요. 네, 저한테는 안, 울, 안 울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저, 저한테는 안 울리니까, 예, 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어, 자, 잠깐만요. 오늘 구독자 모임 굉장히, 어, 많, 어, 윤, 윤서 매니저님하고, 어, 윤선 매니저님, 민정 매니저님 참가해 주셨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오늘 일단 말리꽃 한 곡 부르고 일단 이거부터 주제를 말씀드렸으니까 이거부터 하고 하겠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부른다. 가사 봐야 돼요. 얼마나 더 견뎌야 하는지 짙은 어둠을 헤매고 있어. 내가 바란 꿈이라는 것은 없는 걸까. 더 이상은 견딜 수 없는 걸. 짙은 두 눈은 뜨는 것마저 긴 한숨을 내쉬는 것조차 난 힘들어.
이렇게 난 쓰러진 채로 끝나는 건 아닐까. 항상 두려웠지만 지금 내가 가야 할 세상 속에 네가 있기에 지쳐 쓰러지면 되돌아가는 내 삶에 초라해 보인데도 주어진 네 모습과 함께한다면 이제 갈 수 있어. 소중하게 남긴 너의 꿈들을 겨눠 내게 가져가려 해. 어두운 세상 속에 숨쉴 아이들의 이제 가져. 아, 아, 찢어지지 왜? 아, 잠깐만요. 좀 낮출게. 아, 이 음향 설치하니까 낮춰야겠어. 치, 이게 왜 계속 찢어지냐? 하이인데 좀 낮춰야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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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쳐 쓰러지면 되돌아가는 내 삶에 초라해 보인데도 주어진 네 모습과 함께 한다면 이제 갈 수 있어. 소중하게 남긴 너의 꿈들을 겨눠 내게 가져가려 해. 어두운 세상 속에 숨쉴 아이들의 이제 같이. 아, 가사 이제 잊혀지 이제 잊혀지더라.
아, 좋네 노래 참. 다시 보자. 어두운 세상 속에 숨쉰 아이들이 이제 잊혀지다. 아, 완창할 수 있는 걸. <clears throat> 그 알람이 안, 안 갔죠? 알람 안 가, 안 가. 여보세요? 방이 두 개인가요? 방이 두 개예요? 왜? 왜 그렇죠? <laughs> 방이 두 개. 방이 두 개예요? <laughs> 방이 두 개예요? <laughs> 방이 왜 두 개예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하, 참, 어이가 없네 어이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이건 또 뭐예요 이거. 이 방은 또 뭐예요?
<laughs> 아니 방이 방이 두 개예요. 방이 두 개. 방이 두 개예요. <laughs> 이게 방이 두 개야 이게. 아니 방이 두 개예요 방이. <laughs> 이게 참, 진짜 방, 방이 두 개예요. 여러분들 소리는 똑같이 다 들리세요? 아니 소리는 잘 들리세요? 네? 참, 진짜 무슨 이런. 아니요, 아니요. 이게 하, 참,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니 일단 방을 끌게요. 끄면 오세요. 어디로 가야죠 아저씨, 우는 손님이 처음인가요? 달리면 어디가 나오죠? <laughs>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야. 빗속은 빗속은 말 달려버리면 어디가 나오죠? 이걸 뭐 방이 두 개야? 무슨, 무슨 방이 무슨 방이 두 개야? 이걸 끌게요. 무슨.